시간이 많으면 사실 세 곡 아니라 삼백 곡 듣고 싶은데 그죠?
아, 저도 네.
어, 너무 격하게 고개를 끄덕. <laughs> 여러분의 마음이 제 마음입니다 지금.
<laughs>
근데 지금 뭐 배우의, 아니 배우래, 그 가수의 목도 보호를 해야 되고 저희가 또 영화도 봐야 되기 때문에 신속하게 다음 코너로 진행을 해볼게요.
네.
아쉬움을 달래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선물을 가지고 왔거든요. 네. 뭐 저희라기보다는 정세운 씨가 준비를 하신 건데 오늘 관객 여러분께 퀴즈를 내가지고 맞추시는 분들께 장미꽃과 사인 씨디를 선물로 드린다고 가지고 오셨어요. 아까 네, 오프닝 때 제 소개 멘트를 유심히 들으신 분이라면 너무 쉬운 퀴즈가 될 텐데 첫 번째 퀴즈 정세운 씨가 내주실까요?
그렇습니다. 네. 어, 뭐가 좋을까요? 음, 이번 원스에 어, 이렇게 빨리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지목을 하겠습니다. 원스의 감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어느 분을 지목해 주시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저기 두 손 드신 분?
네, 맨 뒤에 계신 두 손 드신 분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laughs>
네, 부러움의 박수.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셨는데 틀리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laughs> 어, 준비되셨나요, 정답?
존카니 감독 정답입니다. 네. 선물을 증정해드릴 수 있겠네요. 네. 같이 오신 분 사진 좀 찍어주세요. 같이 계시면.
여러분, 질문 하나 더 나왔습니다.
네, 퀴즈가 하나 남았어요. 두 번째 퀴즈 신속하게 빨리 내주시죠.
네.
네, 기다리고 계신데요.
네, 어, 이제 또 재개봉을 하잖아요, 원스가. 원스의 재개봉 날짜! 저기
여러분, 무대로 나와서 틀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laughs> 네.
부채, 부채 드신 분? 네네, 부채 드신 분?
부채 드신 분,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제일 먼저 드신 것 같아요.
네. 원스의 재개봉 일자가 퀴즈입니다. 네.
<laughs> 홍보대사 처음 하는 거거든요. 제가 데뷔한 지 오십 일이 이제 막 넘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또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좋네요. 준비되셨나요?
재개봉 날짜는 십일월 일 일.
네, 맞습니다. 십일월 일일 정답이.
네, 감사합니다. 사실 선물도 이백 개 드리고 싶지만 저희가 준비한 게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아쉽게도 선물 증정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무비 콘서트를 이제 마치고 곧 영화를 시작해야 될 시간인데 이대로 보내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서 관객석을 배경으로 여러분과 함께 세운 씨가 사진을 찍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와.
다들 지금 막 머리 넘기고 난리 났어요. <laughs> 네.
저 이런 거 진짜 꼭 한 번 해보고 싶었어요.
오 초의 단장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도 이렇게 단정을 해야 되나?
네, 포즈를 잡아주시면 저희가 사진을 찍을게요. 네.
준비되셨나요? 저의 슬로건을 많이 들고 와주셨어요. 와, 포뇨도 이렇게 들고 오시고. 생각보다 사진이 너무 많은, 카메라가 너무 많네요. 네. 이렇게 한번 찍고 이렇게 한번 찍고 싶어서. 네.
아래로 내려와서 한번 서주시죠. 무대 아래로 내려와서 포즈 한번 다시 잡아주실까요? 네. 하고 다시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어색해할 테니 무대로 다시 모실까요? 네. 아니, 저 못 봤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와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여기로 올라오셨어요? 아, 제가 지금 올라오는 사이에 또 멋있는 풍경 하나 놓쳤네요.
<laughs> 아니에요.
십일월 일일에 재개봉하는 영화 원스 지금부터 상영을 시작할 텐데요. 재개봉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오늘 무비 콘서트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좋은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무대가 정리되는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곧바로 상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신 분들에게.
네.
네.
어, 이렇게 홍보대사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원스 정말 정말 명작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너무 좋은 영화고 음악도 너무 좋고요. 영상도 너무 좋아서 여러분 다시 이렇게 보시면서 또 음악에 대해서 좀 생각도 해볼 수 있는 시간도 가지셨으면 좋겠고, 또 뭔가 요즘 음악은 단순하고 그런 음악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냥 들을 때 뭔가 생각을 생각이 필요한 음악보다는 그냥 그, 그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음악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뭔가 좀 생각에 잠기면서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도 가지면서 이렇게 천천히 즐겨주셨으면, 뭐라고요? 즐겨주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저는 정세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끝난 이후에 퇴장하실 때 관객 여러분들을 위한 또 다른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니까 퇴장하실 때 꼭 받아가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